안녕하세요. 웅플란트치과 박경입니다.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해도 건강하시고 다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골질이 좋은 경우, 즉 타입 원이나 타입 투 케이스를 주로 보여드렸으니 이번 시간은 이렇게 골질이 불량하지만 골량은 좋은 타입 쓰리 케이스 두 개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케이스로서 보시다시피 이 정도로 골질이 불량하면 픽스를 심었을 때 초기 고정이 약하게 나오니까 골유착 실패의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심자마자 골 밖으로 돌출되는 일체형을 심는다면 조립형보다 유착 실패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골유착 성공이라는 관점에서만 본다면 조립형을 심는 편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조립형은 잇몸 속으로 묻어두니까 초기 고정이 약해도 유착 성공 가능성이 더 높다는 이점이 있어서인데, 대신에 픽스 내부에 결합 구조가 있다는 데서 오는 이런 약점들이 있어서 기존의 조립형, 특히 내부 결합형 조립형은 심기가 적당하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골폭이 넓어서 지름이 큰 픽스를 심을 수 있다면 이런 약점들의 대부분이 상당 기간 동안은 커버가 될 수 있기에 골질이 나쁘지만 대신에 굵은 픽스를 심을 수 있는 타입 쓰리 케이스에서는 조립형도 심을만 하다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나중에 지대주를 풀어내어 잇몸 소독을 잘해줄 수 있다는 조립형만의 장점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 쓰리 케이스에서는 조립형 일체형 둘 다 서로 간에 장단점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식립할 픽스의 선택 기준이 골착 실패를 안하고 빨리 씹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면 골질 나쁜 타입 쓰리 케이스에서는 조립형을 심을 필요가 있지만 기존의 조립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식립 깊이를 치조골종에 딱 맞춰 심어야 한다는 까다로움이 여전히 있고, 또 치조골종에 경사가 있는 경우에는 지대주가 불완전하게 결합될 가능성이 있어서입니다. 초기 사진으로 십육 번 상악대구치 케이스인데요. 파노라마에서는 골질이 많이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씨티를 보면 골질이 많이 나쁩니다. 골폭이 넓어서 파노라마에서는 골질이 괜찮아 보인 것이죠.
어쨌든 골폭은 충분하지만 잔존 골 길이가 상악동 때문에 육 밀리미터가 채 안되니 부족합니다. 추가로 뼈를 만들기에는 소켓 방식은 상악동 바닥이 넓고 평평해서 골형성이 잘 안 될 것이고, 또 윈도우 방식으로 에이비씨피를 하기에는 위치가 너무 높아서 마땅치가 않습니다. 다행히 잔존 골폭이 매우 넓어서 지름 오 점 삼 밀리미터 fixture를 심을 수가 있으니 굳이 상악동 거상술을 안하고 골폭이 허용한 범위 내에서 최대로 굵은 픽스처 하나를 심기로 했는데, 기왕이면은 조금 더 긴 픽스를 소켓 방식으로 뼈이식 없이 그냥 밀어 올려 심어서 bicortical fixation을 얻어서 고정력을 보강하는 것이 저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기존의 조립형을 심기는 싫어서 일체형 같은 조립형 하이브리드 픽스처 에이치에프를 심었는데요. 초기 고정을 최대로 얻기 위해서 협술측으로 압박이 되게 심었지만 근원심으로는 골질이 나빠서 압박이 못되고 치조골과의 갭이 제법 큽니다. 다시 sagittal view를 보면 근원심으로 전체 길이에서 갭이 있어서 시커멓게 보이고 있지만 골폭이 넓으니까 파노라마상에서는 갭이 제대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이처럼 골질이 나쁘면은 식립 직후에는 협술측을 제외한 근원심에서는 초기 고정을 거의 얻을 수가 없고, 유착기간 동안 근원심에서 치밀골층이 형성되면서 픽스처와 최대한 붙어줘야 유착이 성공하고 또 고정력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에이치에프는 말이 조립형이지 사실은 일체형처럼 잇몸 밖으로 돌출되어 있어서 역시 골유착에 불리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유착에 유리해지라고 지대주를 연결하지 않고 픽스처만 심은 상태로 골유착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만약 이 상태에서 유착 실패가 된다면 한번 실패가 된 자리에 근원심 자리에서는 뼈가 다시 재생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 사이 뒤에 대구치가 근심으로 쓰러진다면 나중에 크라운의 컨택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으니 한 번만에 붙이는 게 여러모로 봐서 좋죠. 이런 점을 감안하면 일체형처럼 유착 실패가 될 수 있다는 점이 하이브리드 픽스처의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유착이 되어서 여섯 달 후 크라운을 했습니다. 여섯 달 동안 근원심으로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앞서 보신 대로 파노라마는 못 믿겠고 씨티를 보겠습니다. 근심에서는 잘 모르겠고 원심으로는 치밀골층이 형성되었고 픽스처의 갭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협설측만큼 치밀골층이 단단하지 않고 또 긴밀하게 맞닿지도 못해서 픽스처를 단단하게 받쳐줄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상황에서는 골절이 나빠서 대부분의 경우 임플란트는 조립형 일체형 따질 것 없이 둘 다 그 고정력을 주로 협설측에서 얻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라고 한 경우는 임플란트 환자의 연령층의 대부분이 오십 대 중반 이후라서 대체로 골질이 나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한 번만에 붙어서 다행이고, 만약 골폭이 좁아서 이보다 지름이 작은 픽스처를 심어야 했다면 고정력이 더 부족하게 되니까 어금 역할을 오랫동안 대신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보다 더 골질이 안 좋은 두 번째 케이스를 보겠습니다.